안녕하세요. 지니티비의 점준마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아이라면 누구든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, 키즈카페. 십이 개월 미만 아이는 무료로 키즈카페를 입장할 수 있어요. 보호자의 경우에는 음료를 구매하는 센스! 단 키즈카페마다 시간과 규정이 상이하니 한번 확인해보세요. 두 번째, 놀이공원. 대표적인 삼 대 놀이공원, 롯데월드, 서울랜드, 에버랜드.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들은 모두 입장료가 무료고요. 유아 놀이시설 이용 시에는 롯데월드는 십이 개월 미만은 무료, 삼십육 개월 미만은 자유이용권 만 사천 원, 서울랜드는 보호자가 자유이용권을 구매할 경우 무료고요. 빅쓰리, 빅식스인 경우에는 횟수가 차감돼요. 에버랜드는 유아이용권 오천 원으로 이용이 가능해요. 세 번째, 아쿠아리움. 롯데월드, 코엑스, 아쿠아플라넷 육삼일삼 네 개 지역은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! 꿀팁입니다. 전 조카들과 아쿠아리움 많이 가봤는데요. 정말 좋은 시설인 것 같아요. 네 번째, 워터파크. 대표적으로 캐리비안베이, 오션월드, 원마운트 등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라면 모두 무료로 입장이 가능해요. 그 외로 영화관, 케이티엑스는 사십팔 개월 미만 아이는 무료, 체험관은 삼십육 개월 미만은 무료입니다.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! 모든 시설 이용 시 아이의 생년월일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한데요. 의료보험증, 가족관계증명서, 여권, 주민등록등본 등 꼭 필요하니까 잊지 마세요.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다들 특권 누리시길 바래요. 혹시 제가 말한 것 이외에 또 다른 혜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 음, 안녕! <laughs> 바이바이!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들은 모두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들은 모두 에휴, 왜 이러냐?